배우 권나라가 마른 피지컬을 보유했음에도 넘치는 볼륨감을 과시했다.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상에서는 권나라의 과거 영상 한 편이 재조명되고 있다. 공개된 영상에는 지난 2015년 헬로비너스 재킷 촬영에 한창인 권나라의 모습이 담겼다. 크롭티에 짧은 바지를 매치해 입은 권나라는 긴 금발머리를 휘날리며 등장했다. 이윽고 그는 탄탄한 바디라인으로 대문자 S라인을 과시해 시선을 모았다. 가녀린 팔다리와는 대조적인 애플힙과 매혹적인 상체는 경이로움 그 자체다. 권나라는 긴 목선, 깊게 팬 쇄골과 함께 요염한 표정을 지어 보이며 팬심을 또 한 번 불태웠다. 비현실적일 정도로 완벽하다는 권나라의 몸매를 아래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자. 한편 권나라는 현재 JTBC 이태원 클라스에 출연하며 제2의 전성기를 맞이했다. 극중 오수아는 커리어 우먼 오수아 역으로 분해 지적인 매력을 대방출하고 있다.